19장. 어떤 이가 요압에게 고하되 보소서, 왕이 압살롬으로 인하여 슬피 울며 애곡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자기 아들로 인하여 근심한다 함을 그날의 백성이 들었으므로 그날의 승리가 온 백성에게 애곡하는 일이 되었더라. 그날의 백성이 싸움에서 도망칠 때에 부끄러워하며 몰래 떠나는 것 같이 슬그머니 도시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왕이 얼굴을 덮고 큰 소리로 외치되 오 내 아들 압살롬아, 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매 요압이 집으로 들어가 왕에게 이르러 아뢰되 왕께서 이날 왕의 생명과 왕의 아들 딸들의 생명과 왕의 처첩들의 생명을 구원한 왕의 모든 신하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셨사오니 왕께서 왕의 원수들을 사랑하시나 왕의 친구들은 미워하시며 통치자들과 신하들을 존중히 여기지 아니하시는 것을 이날 밝히 드러내셨나이다. 이날 내가 깨달은즉 만일 압살롬이 살고 이날 우리가 다 죽었더라면 왕이 기뻐하셨으리이다. 그러므로 이제 곧 일어나 나아가서 왕의 신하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하옵소서. 내가 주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께서 만일 나아가지 아니하시면 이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하리이다. 그리하면 그것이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한 모든 화보다 왕에게 더 나쁘리이다 하니 이에 왕이 일어나서 성문에 앉음에 그들이 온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되 보라, 왕이 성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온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각 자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두루 온 백성이 다투어 이르되 왕이 우리를 우리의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셨으나 이제 압살롬으로 인해 이 땅에서 도피하셨도다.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관해 한마디도 하지 아니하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제사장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온 이스라엘의 말이 왕에게 이르고 왕의 집에까지 이른 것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왕이 왕의 집으로 도로 모셔오는 일에서 마지막이 되려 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서 마지막이 되려 하느냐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대신하여 항상 내 앞에서 군대 대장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라 하니라. 그가 유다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한 사람의 마음같이 돌리매 그들이 왕에게 이 말을 보내어 이르되 왕과 왕의 모든 신하들은 돌아오소서 하므로 이에 왕이 돌아와서 요르단에 이르매 유다가 왕을 맞으러 가서 왕이 요르단을 건너도록 안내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후림에서 나온 베냐민 족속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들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의 집의 종 시바도 자기 아들 15명과 종 20명과 함께 요르단을 지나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왕의 집안 사람들을 건너가게 하며 또 왕이 선하게 여기는 것을 행하게 하려고 나룻배가 건너가니라. 왕이 요르단을 건너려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는 불법을 내게로 돌리지 마옵소서. 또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왕의 종이 그릇되게 행한 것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내가 죄를 지은 줄을 왕의 종이 아나이다. 그러므로 보소서. 이날 요셉의 온 집에서 내가 가장 먼저 와서 내려가 내 주 왕을 맞이하나이다 하였으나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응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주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이 일로 인해 그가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매 다윗이 이르되 너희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이날 나의 대적이 되려 하느냐? 이날 이스라엘 안에서 사람을 죽여야 하겠느냐? 내가 이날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하고 그런 까닭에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서 왕을 맞았는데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다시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자기 발을 치장하지 아니하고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예루살렘으로 나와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매 그가 대답하되 오 내 주 왕이여, 주의 종은 발을 절므로 말하기를 내가 나를 위해 나귀의 안장을 얹어 그 위에 타고 왕에게 가리라 하였는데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주의 종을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그러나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천사 같으시온즉 왕의 눈에 좋은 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은 내 주 왕 앞에서 단지 죽은 자나 다름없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께서 왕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을 먹는 자들 가운데 두셨사온즉 내게 오히려 무슨 권리가 있어서 더 이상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까 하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일을 더 말하느냐. 내가 이르기를 너와 시바는 땅을 나누라 하였느니라 하매 므비보셋이 왕에게 이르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자신의 집에 돌아오시게 되었사오니 참으로 그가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을 안내하여 요르단을 건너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왕과 함께 요르단을 건넜는데 이제 바르실래는 매우 늙은 사람으로 나이가 80세더라. 그가 매우 창대한 사람이었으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거할 때에 왕에게 양식을 제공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나와 함께 먹게 하리라 하니 바르실래가 왕에게 이르되 내가 더 얼마나 살겠기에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이날 내가 80세니 어떻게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리이까. 주의 종이 먹거나 마시는 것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내가 노래하는 남자들과 노래하는 여자들의 목소리를 더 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그런즉 어찌하여 주의 종이 내 주 왕께 오히려 짐이 되리이까. 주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르단을 건너 조금 가려 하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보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종을 돌려보내시옵소서. 내가 내 도시에서 죽어 내 아버지와 어머니의 무덤 옆에 묻히려 하나이다. 그러나 주의 종 김함을 보소서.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소서 하매 왕이 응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내게 좋게 보이는 것을 내가 그에게 행하겠고 또 네가 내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하리라 하니라. 온 백성이 요르단을 건너매 왕이 건너가서 바르실래의 입을 맞추고 그를 축복하니 그가 자기 처소로 돌아가니라. 그때 왕이 길갈로 건너가고 김함도 그와 함께 건너가니 온 유다 백성과 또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 왕을 안내하니라. 보라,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왕에게 나와 왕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왕을 도둑질하고 왕과 왕의 집안과 왕과 함께한 다윗의 모든 사람들을 데려다가 요르단을 건너게 하였나이까 하매 유다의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대답하되 왕이 우리의 가까운 친족이기 때문이라. 그런즉 너희가 어찌하여 이 일로 인해 분을 내느냐. 우리가 왕의 경비에서 조금이라도 먹었느냐. 그분께서 우리에게 무슨 선물을 주셨느냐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해 열목을 가졌으므로 다윗에 대해 너희보다 더 큰 권리를 가지고 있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멸시하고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서 우리의 권고를 먼저 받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유다 사람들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